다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로 오르시신 <coughs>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63장입니다. 찬송가 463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63장입니다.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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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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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앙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아멘. 함께 보신 말씀은 이 사무엘상 24장 1절에서 15절까지입니다. 사무엘상 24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마지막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울이 블레셋 사람을 쫓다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더이다 하니,
사울이 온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3,000명을 거느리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찾으러 굴레에서 가이로 가는데,
길가에 양의 우리에 이른즉 굴이 있은지라. 사울이 뒤를 보러 들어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 굴 깊은 곳에 있더니,
다윗이 사람들에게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하니라. 사울이 일어나 굴에서 나아가 자기 길을 가니라.
그 후에 다윗도 일어나 굴에서 나가 사울의 뒤에서 외쳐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사울을 돌아보니라. 다윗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왕을 해하려 한다고 하는 사람들의 말은 왕을 어찌하여 들으시나이까?
오늘 여호와께서 굴에서 왕을 내 손에 넘기신 것을 왕이 아셨을 것이니이다. 어떤 사람이 나를 권하여 왕을 죽이라 하였으나 내가 왕을 아껴 말하기를 나는 내 손을 들어 내 주를 해하지 아니하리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기 때문이라 하였나이다.
내 아버지여 보소서, 내 손에 있는 왕의 옷자락을 보소서. 내가 왕을 죽이지 아니하고 겉옷자락만 베었은즉 내 손에 악이나 죄과가 없는 줄을 오늘 아실지니이다. 왕은 내 생명을 찾아 해하려 하시나 나는 왕에게 범죄한 일이 없나이다.
여호와께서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옛 속담에 말하기를 악은 악인에게서 난다 하였으니 내 손이 왕을 해하지 아니하리이다.
이스라엘 왕이 누구를 따라 나왔으며 누구의 뒤를 쫓나이까? 죽은 개나 배를 쫓음이니이다.
그런즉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되어 나와 왕 사이에 심판하사 나의 사정을 살펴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나를 왕의 손에서 건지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격 유형 검사라는 것이 있습니다. 소위 이제 MBTI라는 게 있는데요. 요즘 젊은 친구들이나 많은 사람들이 이 성격 유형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갖고 다시 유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가지의 다른 두 형질을 비교해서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 그래서 16개의 성격의 범주로 나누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 형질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내향적이냐 외향적이냐. 첫 번째 다른 형질을 비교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감각형이냐 직관형이냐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성적이냐 아니면 감정적이냐 이런 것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판단형이냐 인식형이냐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여기 세 번째 형질이 이제 감각적이냐, 이성적이냐 감정적이냐라는 부분인데요. 여기에서 우리 감정과 이성을 비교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감정적인 사람이 있는 반면에 또 어떤 사람은 이성적인 사람이 있죠. 무엇이 좋다, 무엇이 나쁘다 할 수는 없습니다. 각각 상황에 대해서 나는 어떻게 대처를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좋을 수도 있고 때로는 나쁠 수도 있습니다. 또 그것 때문에 실수할 수도 있는 것이죠.
오늘 다윗의 눈앞에 이 잠을 자고 있는, 아니, 눈앞에 용변을 보고 있는 이 사울에 보고 이 다윗의 감정은 어땠을까? 다윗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 어떤 행동을 하기에 앞서서, 어떤 결정을 하기에 앞서서 이성적이나 아니면 감정적으로 하면 어떠했을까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 감정과 이 이성이 왔다 갔다 하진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다윗이 계속 도망자의 생활을 하고 있죠. 십광야 수풀을 지나 이제 마온 광야 아라바에 숨어 있다가 이 십사람들의 공조로 다윗이 어디에 있는지 사울에게 발각이 되고 이제 꼼짝없이 독안에 든 쥐 마냥 이제 사울이 자기를 잡으러 오게 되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왔다는 소식 때문에 사울이 발걸음을 물리죠. 그리고 블레셋을 치러 갑니다. 그래서 다윗이 거기에서 나와서 이제 엔게디 광야로 옮겨가지요. 이 엔게디 지역은요, 이 오아시스 지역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종려나무가 많아서 숲을 이루고 울창한 곳이고, 지대가 낮음에도 불구하고 이 암벽이 많아서 야생 염소들이 살기에 적합한 그러한 곳이고, 또한 천연 동굴도 많은 그런 곳입니다. 이런 곳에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숨어 지냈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이 들염소 바위가 정확히 어딘지는 알 수가 없지만 그곳에 다윗과 그 일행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개울 깊은 곳이 있었는데요. 그 굴 깊은 곳에 숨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굴로 사울이 용변을 보기 위해서 들어왔죠. 그리고 겉옷을 벗습니다. 이때 다윗의 사람들이 이 다윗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행하라 라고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이 하나님이 주신 기회 아닙니까? 다윗이여, 이제 사울을 처단할 시간입니다. 어서 하소서. 이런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감정적으로 판단하든지 아니면 이성적으로 판단하든지 해야 합니다. 만약 다윗이 이 감정적으로 어떤 생각을 하고 결정을 내렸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앞뒤 가리지 않고 자기를 수없이 죽이려고 했던 그 사울, 창을 던지고 도망치는 곳곳마다 따라와서 잡아가려고 하고 죽이려고 하고 사람들을 시켜서 자신이 어디에 있는지 알게 하려 하는 그런 모든 상황 속에서 미움이 또 그가 그를 죽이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냥 사울을 죽였겠죠. 이와 반대로 이성적으로 판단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다윗의 사람들이 말한 대로 하면 됩니다. 지금 이 상황이 누가 봐도 하나님이 주신 기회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 정황상 너무 맞습니다.
이제 더 이상 사울 때문에 도망치지 않아도 됩니다. 마음 졸이지 않아도 됩니다. 마음 편하게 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 것이죠. 아, 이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기회구나. 사람들은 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생각을 했을 때 이성적으로 판단하면 사울을 죽이는 게 맞겠죠. 그런데 다윗은요, 감정적으로나 이성적으로 행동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행동했습니다. 다윗은 먼저 사울을 죽이려는 감정과 이성은 그에게 없었습니다. 무엇이 있었을까요? 오직 하나님의 뜻만 그에게 남아 있었습니다. 그의 모든 행동은 하나님의 뜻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에서 비롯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말하죠. 내가 내 손을 들어서 여호와의 기름을 부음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다. 그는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왕이다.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이다. 라고 말입니다. 다윗이 감정으로 생각하거나 이성적으로 행동했다면 당연히 죽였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기 때문에 사람이 어떻게 해서는 안 되는 것임을 알고 절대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야기합니다. 친히 이것도, 사울을 치시는 것도, 사울을 왕이 내리는 것도 하나님이 하실 일이다라고 하면서 지금 사울을 죽이면 다음 왕으로 본인이 등극할 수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이성이나 감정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기다린 것입니다. 결국 다윗은 사울의 옷자락은 베었습니다. 그런데 이마저도 그 마음에 찔려 했다라고는 성경은 이야기하죠. 그리고 다윗은 사울에게 자신의 결백을 주장합니다. 다윗은 사울에게 왕으로서의 그 합당한 존경을 표하고 자신의 오해와 또 자신의 무죄와 억울함에 대해서 호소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 속에서 어떤 행동을 하든지 어떤 결정을 내리든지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감정과 이성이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 많은 고민을 하게 되죠. 무엇보다 우리는 내 감정이나 이성에 의지해서 결정을 하거나 선택하기가 참 쉽습니다. 내가 이성적인 사람이면 이성적으로 판단할 것이고 내가 감정적인 사람이면 감정적으로 판단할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행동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우리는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우리가 순종하게 되는 것이고 그 순리를 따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런 삶의 모습을 우리에게 오늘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도망자의 신세라고 할지라도 그런 상황과 그런 정황일지라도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친히 보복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자기 손으로 사울을 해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주신 기회입니다라고 그는 생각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스스로 자신의 억울함을 풀지 않고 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께 호소하며 구원을 요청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억울한 일을 당할 때 또 이성과 감정으로 대처하기보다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께 호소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과 그 섭리 속에 살아갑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신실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고 한다면, 그것을 믿는다고 한다면, 오늘도 그 신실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백성된 저와 여러분을 합당한 길로, 옳은 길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 놀라운 은혜를 믿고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을 시작한다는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과 호흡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주신 이 호흡과 생명 속에 우리가 바르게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삶 속에서 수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많은 상황과 환경 속에서 우리가 감정적으로 또 이성적으로 행동하고 선택하고 결정하고 판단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내 생각과 내 감정에 의지하기보다는 먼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먼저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단은 유혹합니다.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이성을 터치하여 유혹을 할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동행하는 오늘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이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한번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내 감정과 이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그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의 삶임을 알고 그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또 억울한 일을 당하고 어려운 일을 당하고 슬픈 일을 당하고 아픈 일을 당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친히 그 모든 것을 아시고 위로하시고 또 친히 갚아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께 호소하는 우리의 믿음의 중심이 될 수 있게 달라고 시간 또 기도하시고요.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뉴질랜드와 크라이스트처치를 위해서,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또 아픈 분들을 위해서, 우리 위로가 필요한 우리 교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각 가정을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또 개인의 기도 제목을 놓고 또 이 시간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